옷 사이에서 옷 한 벌을 꺼내듭니다.
무슨 옷이죠?
이 옷은 뭐예요?
이 옷이요? 제가 20대 한참 이쁠 때 입었던 제 유니폼입니다.
우와.
승무원으로 근무했던 시절 입었던 유니폼인데요.
항공사에 다니셨군요.
지금까지 간직해온 이유가 있는 걸까요?
1년에 한 번씩 입어보면서 뭐 살이 쪘나 안 쪘나 체크해보는 용도로 가지고 있는?
유니폼을 1년에 한 번씩 꼭 입어보셨어요?
네. 그렇죠. 20대 몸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유니폼이 들어갈 정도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싶은 관리하는 여자이고 싶었던 거였죠.
우와. 대단하시네요.
그럼 지금은요?
너무 타이트한데요? 아이고.
여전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지만 안타깝게도 지퍼는 잠기지 않았네요.
네. 아.
내친 김에 재킷까지 입어보는데요.
어,
참 쉽지가 않습니다.
네, 꼈어요.
이것도 장, 장, 잠글 수 있어요. 음, 잠갔어요.